자, 점 에이비가 에이비씨가 있는데 그게 비씨를 지나는 직선 위에 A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B랑 C를 지나는 직선이 뭔지를 먼저 구해야 하고 그 직선에 A, 십오를 대입해서 값을 찾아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비씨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볼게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때 m은 기울기가 되고 이때 n은 기울기에 따른 하나의 값이 돼요. 그런데 우리는 두 점을 지날 때 기울기를 찾아줄 수가 있어요. 기울기는 사 플러스 사에다 마이너스 이를 빼고, 그러니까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 되는 거니까 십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을 계산한 육분의 십이가 결국은 이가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가 될 거고요. 따라서 비씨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이엑스 플러스 n 형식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는데 n은 이제 찾아줘야죠. n은 어떻게 찾죠? 그치, 이 두 수 중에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것을 대입해서 찾을 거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n은 이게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플러스 삼이 되면 되겠죠. 따라서 y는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는 구할 수가 있어요. 자, 따라서 구하고 싶은 a의 값을 이 직선의 방정식에 대입해서 실수 a를 찾아볼 거예요. A, 십오를 대입해보면 십오는 이에이 플러스 삼이고 이에이는 십오에서 삼을 뺀 십이니까 a는 육이 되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